김지호, 김호진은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입니다. 두 사람은 현재 다양한 방송에 출연을 하면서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. 김호진과 김지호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김호진 프로필. 김호진 나이는 천구백칠십 년 오월 오일생입니다. 소속사는 이매진아시아이며 학력은 중앙대학교입니다. 김호진 데뷔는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십사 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를 했습니다. 김호진 직업은 배우이자 요리연구가이지요. 김호진, 김지호 만남. 김호진과 김지호는 최화정 덕분에 만나게 됩니다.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 년대 말 최화정의 생일 파티에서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. 김호진은 김지호의 첫인상이 좋아서 소개시켜달라고 했지만 최화정은 김지호가 김호진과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다고 합니다. 김호진의 성격이 깐깐한 편이지만 김지호는 반대로 털털한 편이지요. 에 김호진 게이, 김지호 레즈비언 등과 같은 엉뚱한 루머가 나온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. 최화정 생일 파티에서 이렇게 인연을 맺은 두 사람은 김지호가 김호진의 라디오 프로그램 게스트로 출연을 하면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. 하지만 이때도 김지호는 김호진의 깐깐한 성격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. 게 됩니다. 김호진의 적극적인 대시에 두 사람은 결국 연애를 할 수 있었고 이천일 년 십이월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. 이후 김호진, 김지호는 딸 김효우를 낳게 됩니다. 김호진, 김지호 이혼 루머 이후 김호진, 김지호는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지만 두 사람은 성격 차이로 불화를 겪게 됩니다. 물론 그 불화는 일반적인 성격의 부부 갈등이지만 이것이 상당히 위태로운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두 사람은 서로에게 조금씩 맞춰가면서 부부 생활을 이어가게 되는데요.
부부싸움을 아무리 심하게 해도 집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는 규칙과 함께 식사는 함께 한다는 규칙을 만들었다고 하지요. 김호진 게이, 김지호 레즈비언 루머와 함께 이혼 루머가 진지하게 나온 것은 두 사람인 이천십 년 함께 소속되어 있었던 소속사를 나와서 각각 다른 소속사와 계약을 하면서부터입니다. 그러나 김지호와 김호진의 활동 스타일이 다르고 소속사마다 특색이 있기 때문에 서로의 발전을 위한 소속사를 선택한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. 아무래도 김호진의 경우 요리연구가라는 직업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만 전문적으로 하는 소속사와는 성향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에 맞는 전문 소속사를 찾아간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. 김호진과 김지호는 참 루머가 많은 연예인 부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래도 공백 기간을 많이 두고 활동을 하고 서로 각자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김지호는 딸과 함께 최근 둥지 탈출 시즌 이에 출연을 할 예정인데요. 김지호 딸을 방송을 통하여 볼 수 있다는 기대감과 함께 김지호가 오랜만에 인기 예능을 통하여 방송에 출연하는 만큼 그 기대감이 더 큰 것 같네요. 아무튼 김지호, 김호진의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해보겠습니다.